성경 꿀팁. 이것이 궁금하다.
한국교회는 선교사들이 이 땅에 직접 복음을 전하기 전에 먼저 만주와 일본에서 선교사들과 한국인들의 협력하에 성경이 한글로 번역되었고, 한국인 성경 판매원들, 즉 매서인들이 전국 방방곡곡을 누비며 성경을 판매하고 복음을 전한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어느 나라보다 성경에 대한 애착과 존경심이 대단합니다. 그렇다면 그토록 우리의 삶과 신앙에 결정적인 중요성을 갖고 있는 그 성경이 어떻게 세상에 나오게 됐을까요? 우리가 구약이라고 부르는 것을 유대인들은 타나크라고 부릅니다. 그것은 율법서, 예언서, 성문서를 뜻하는 히브리어 토라, 네비임, 케투빔의 앞 글자만 따서 부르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 구약의 형성 과정은 아무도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율법서가 기원전 5세기경에 학사 에스라의 주도하에 경전이 되었고요. 그 이후로 예언서와 성문서가 차례차례 경전에 포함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렇게 탄생한 성경을 흔히 히브리어 성경이라고 부르는데, 율법서 5권, 그리고 예언서 8권, 그리고 성문서가 11권으로 그렇게 총 24권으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히브리어 성경이 후에 그리스어, 헬라어로 번역되어서 마침내 두 개의 성경 번역본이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흔히 70인경으로 알려진 이 그리스어 성경은 유럽과 지중해 세계가 헬레니즘의 영향 속에 들어간 후에 히브리어에 익숙하지 않은 디아스포라 유대인들, 즉 흩어져 살고 있었던 유대인들을 위해서 기원전 3세기에 처음 번역이 되었습니다. 이 번역본은 히브리어 성경 24권을 39권으로 나누었습니다. 예를 들면 히브리 성경에서 사무엘은 사무엘로만 되어 있는데 그것을 사무엘 상하로 나누었고요. 그다음에 에스라 느헤미야가 원래 한 권이었는데 그것을 에스라서와 느헤미야로 나눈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24권이 39권으로 쪼개졌습니다. 여기에 신구약 중간기, 다시 말하면 마지막 구약 성경책이 쓰여지고 신약 성경이 쓰여지기 그 중간을 신구약 중간기라고 하는데, 이때 출현한 책들을 외경이라고 말합니다. 그때 그 외경 중 15권을 덧붙여서 총 54권으로 이 70인경이 구성된 것입니다.
바로 이 성경, 이 70인경을 초대교회 사도들이 사용했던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신약 성경 27권은 어떻게 세상에 나오게 되었을까요? 그 탄생 과정을 학자들은 흔히 정경화 과정이라고 부릅니다. 150년경에 마르시온이라는 영지주의자가 출현했습니다. 그는 예수의 새로운 메시지가 바울에게 맡겨졌다고 주장하면서 바울 서신 10편과 누가복음의 일부만을 정경이라고 인정하고 구약성경 전체는 거부했습니다. 이에 대한 반박으로 정경을 확립하고자 하는 많은 노력이 교회에 있었습니다. 오늘날 27권의 신약 성경 목록을 최초로 제시한 사람은 4세기에 알렉산드리아의 감독이었던 아타나시우스였습니다. 그가 367년에 부활절에 교우들에게 보낸 그 편지 속에 성경 27권의 목록을 제시했던 것입니다. 그 후에 이 목록은 다시 383년에 소집된 로마 공의회에서 신약 성경의 정경으로 인용이 되었고요. 397년 카르타고 공의회에서 마침내 공식적으로 수용되어 정경으로 공표되었습니다. 로마 가톨릭 교회는 개신교회가 정경이라고 부르는 것을 제1경전 혹은 원경전이라고 부르고, 개신교회가 외경이라고 부르는 것을 제2경전이라고 부르며 함께 수용했습니다. 반면에 개신교회는 로마 카톨릭과 결별한 후에 70인경의 구약 대신 히브리어 성경의 구약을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에서 읽었고 로마 카톨릭 교회가 수용한 외경을 그들의 정경에서 배제시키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성경 번역에 대해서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15세기에 이르게 되면 인쇄술이 발달하게 되면서 유럽 대부분의 지역에서 자국어로 성경이 번역되어 보급되는 그런 일들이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것은 1456년에 최초의 인쇄 성경인 구텐베르크 성경입니다. 이것은 라틴어로 번역된 성경인데요. 그 이후에 독일어, 이탈리아어, 화란어, 그리고 스페인어와 체코어로 성경이 각각 번역이 되는데 이것이 모두 다 15세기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러면서 신자들은 마침내 어려운 라틴어 대신에 자신들의 나라의 언어로 된 성경을 읽을 수 있게 되었고요. 이렇게 번역된 성경 때문에 후에 종교개혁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장 칼뱅의 전기를 썼던 베르나르 코트레라고 하는 사람은 이처럼 성경이 자국어로 널리 번역되었기 때문에 종교개혁이 발생한 것이지 종교개혁이 발생해서 성경을 번역한 것이 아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런 면에서 교회사는 성경의 역사와 궤를 같이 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교회가 탄생하고 성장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고, 동시에 그 교회가 타락했을 때 이를 개혁하고 새 생명을 부여할 때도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따라서 성경이 없는 교회를 상상할 수 없는 것이지요. 그런 맥락에서 한국 교회의 영적 동력이 약화되고 교회에 대한 위기의식이 고조되는 요즘에 결국 그 해법은 성경에서 찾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성경을 통해 한국 교회가 다시 옛 기운을 회복하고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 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성경 꿀팁. 이것이 궁금하다.